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서 팔 절 말씀입니다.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 절입니다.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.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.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 된 것이 없느니라. 빛이 어둠에 빛이 돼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. 그가 증언하러 왔으니 곧 빛에 대하여 증언하고 모든 사람이 자기로 말미암아 믿게 하려 함이라. 그는 이 빛이 아니요 이 빛에 대하여 증언하러 온 자라. 우리 서로 한번 인사합시다. Merry Christmas. Merry Christmas. 예수님을 증언합시다. 예수님을 증언합시다. 우리 초등부 친구들한테 한번 질문할게요. 우리 본당에 불 한번 꺼주시겠습니까? 어, 우리 초등부 친구들, 어, 본당 어둡죠? 이 어둠을 밝히려면 무엇이 필요할까요? 예, 빛이 필요하죠? 이 어둠을 밝힐 수 있는 다른 방법은 없나요? 어, 불을 켜는 방법밖에 없죠? 어, 햇불, 맞아요. 햇불을 들고 와도 되고, 그죠? 후레쉬를 비춰도 됩니다. 예, 어쨌든 빛이 필요하죠, 그죠? 그런데 이 빛은 한계가 있어요. 어떤 한계가 있죠? 오, 지금처럼 전기가 안 들어오면은 빛이 안 비쳐요. 맞죠? 예. 이 세상의 그 어떤 빛도 우리가 인간적으로 만든 빛은 한계가 있습니다. 자, 한번 밝혀볼까요? 우리 자, 하나, 둘, 셋. 예. 아, 빛이 들어왔다, 그죠? 예. 이게 무엇을 의미하느냐 하면, 우리가 살다 보면은 우리의 삶 속에도 어둠이 찾아와요. 슬픔이 있을 수도 있고, 그죠? 아, 오늘 이제 나중에 영상을 보면 알겠지만은 우리 유치부 친구들도 고민하는 게 있더라고요. 아, 하나님 생각이 많은데 고민이 있어요 하는 친구들도 있더라고요. 그런 삶의 어둠이 있습니다. 이별의 어둠이 찾아올 수도 있고, 육신의 약함의 어둠이 찾아올 수도 있고, 또 인간관계에 있어서의 그런 어둠도 찾아옵니다. 어쨌든 이 어둠이라는 것은, 이것을 사라지게 하는 것은 딱 한 가지 방법밖에 없습니다. 무엇이죠?
빛입니다. 빛만이 어두움을 해결할 수 있습니다. 그런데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이 인생에 찾아온 이 어두움을 밝히는 빛으로 무엇을 찾느냐라고 하니까 돈이 이 빛을 해결해 준다라고 믿기도 해요. 또 어떤 사람은 돈도 다 필요 없어, 건강이 제일이야, 건강만 있으면 내 삶이 빛처럼 환하게 행복하게 기쁘고 즐겁고 그렇게 살아갈 수 있어 라고 건강을 바라는 사람도 있습니다. 다른 여러 가지 이유를 빛으로 찾기 위해서 추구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. 그러나 한 가지 분명한 것은 그 어떤 것도 영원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. 그런데 우리 인생에 영원한 참빛이 있습니다. 전기도 필요 없고 돈도 필요 없고 건강도 필요 없어요. 다른 그 어떤 것도 필요치 않습니다. 이 참빛이 누구십니까, 우리 친구들? 그렇죠, 주님, 예수님. 오늘 말씀에 예수님이 이 세상의 어두움을 밝히는 빛으로 오셨다라고 성경은 분명하게 정하고 있습니다. 이 말은 이 세상의 그 어떤 어두움도 사라지게 할 수 있는 능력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임한다라는 것입니다. 그런데 오늘 예수님의 탄생을 이야기하면서 또 다른 사람을 소개하는데 그 사람이 누구냐? 세례 요한입니다. 왜 하나님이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시기 전에 먼저 세례 요한을 이 땅에 보내셨느냐? 딱 한 가지 이유였습니다. 빛을 증언하라. 예수님을 증언하기 위해서 이 땅에 보냈다라는 것입니다. 우리 초등부 친구들도, 우리 유치부 친구들도, 우리 모든 성도님들도 하나님이 이 땅에 보내신 줄 믿습니다. 그 이유는 세례 요한에게 주셨던 그 사명, 그 이유와 동일한 것입니다. 예수 그리스도를, 빛 대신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하기 위해서 우리를 이 땅에 보내주셨습니다. 믿습니까? 아멘. 그래서 우리가 앞으로 해야 할 일은 무엇이겠습니까? 열심히 밖에 나가서 예수 그리스도를 자랑하는 거예요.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하는 거예요. 어떻게 할 수 있습니까? 빛 대신 예수님 우리 얼굴을 통해서 드러날 수 있도록. 우리 초등부 친구들 한번 환하게 한번 웃어볼까요? 예, 바로 그거예요. 예, 우리 친구들이 학교 가면 아이 짜증나, 나 너 때문에 못 살겠어, 엄마 미워 죽겠어. 이것은 어둠이에요. 그런데 엄마 감사해요, 아빠 감사해요, 친구들 사랑해, 이런 밝은 빛으로 우리가 생활할 때에 우리는 예수님을 증언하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.
오늘 의도치 않게 엘리베이터에 갇혔던 분 계시죠? 아, 정말 빛이 소중함을 정말 깨달았을 것입니다. 우리의 삶 속에 영원한 빛, 참빛은 누구밖에 없다고요? 예수 그리스도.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, 우리 초등부, 유치부 친구들, 우리의 삶 속에 이천이십삼 년도에는, 아니 이 시간 이후로 우리의 삶 속에 영원한 참빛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우리의 삶이 항상 밝고, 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행복하고, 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감사가 찬양이 충만한 복된 우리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예수님이 그것 때문에 이 땅에 오셨어요. 내 삶 속에 드리워진 어둠을 제거해 주시고 빛을 비추어 주셔서 우리가 행복하게 잘 살도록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고, 하나님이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신 그 이유, 그 목적을 따라서 우리도 날마다 이제 예수님을 말미암아 기쁘고 즐겁고 감사한 삶을 통해서 아직도 예수님을 모르는, 하나님을 모르는 그들이 우리의 삶의 모습을 보고 아, 참빛이 있구나, 참 즐거움, 참 행복이 저기 있구나 라고 보고 깨달아 많은 사람들이 주의 전에 나와서 예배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.